네, 우리는 지난 강거죠. 어떤 걸 했나요? 정보 입력 표시에서 주로 바로 청각과 시각을 얘기했어요. 그 결론이 바로 이겁니다. 반드시 출제가 된다. 청각장치와 시각장치를 구별하는 방법으로 해야 돼. 시각이라는 것은요, 뭐냐 하면 눈이잖아요. 눈으로 보면 안 돼. 반드시 눈으로 보되 메모하라는 얘기를 말하는 거. 청각이라는 것은 귀로 들어보고 끝내라 이런 것. 단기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시각은 장거리를 얘기합니다. 그럼 간단해. 이거는 짧거나 간단한 건 청각장치, 길고 메모해라 그러면 시각장치. 요것만 알면 답은 구별해야 돼요. 우리 맥그리거의 X론과 Y론하고 똑같아. X론은 뭐라 그랬어요? 저는? 나쁜 거, 순자의 성향설이에요. 바로 Y론은 성성설이었습니다. 보겠습니다. 청각장치 전원이 간단해, 전원이 짧아, 전원이 참조되지 않아, 전원이 즉각적인 사상을 또 해요. 요 말 시간적인 사상을 다룬다. 요걸 알아두라 해서 여기서 같이 설명. 즉각적인 행동을 요구해요. 요거도 수신자의 뭐야? 시각계통이니까 눈으로 볼 수 없으니까 귀로 들으라는 거야. 그 다음 수신 장소가 너무 밝거나 너무 어두워도 어떻게? 볼 수가 없으니까 귀로 듣는 거야. 그 다음 직무상 수신자가 자주 움직여요. 우리 뭐 똑똑한 스마트폰으로 다니면서 보잖아. 그게 바로 뭐다? 청각장치는 사실 하면 해야 되죠. 시각장치는 앉아서 해야 돼. 그래서 이럴 때도 마찬가지. 그럼 여기서 이제 비교를 해봅니다. 시각장치 전원이 복잡해. 길어. 재참조돼. 그 다음에 전원이 공간적인 이것만 말하는 시간적은 청각, 공간적은 시각. 그 다음에 수신자의 청각계통. 귀로 들을 수 없으니까 뭐로 봐야 된다? 눈으로 봐야 돼. 수신 장소가 너무 시끄러우니까 들리지 않으니까 뭘 해야 돼? 바로 뭘 한다? 귀로 듣는 것이 아니고 시각으로 한다는 거야. 직무상 수신자가 어떻게? 자주 머무르는 경우도 바로 뭘 한다? 시각장치. 그래서 요 두 가지만 꼭 기억을 해야 돼. 청각장치는 짧거나 즉각적인 행동을 요구하는 거고, 시각장치는 즉각적인 행동이 아니고 메모하고 기록하고 두고두고 보라는 뜻이에요. 됐죠? 그래요. 뭐 합격 예측이라기보다는 이런 이제 그 우리는 표시장치 중에 규칙합성법과 분석합성법이 있다 정도만 하는, 규칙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음성은 뭐 진정한 합성 음성이고요. 장점 비교적 컴퓨터 용량을 써 아주 많은 어휘가 가능한 이걸 가지고 규칙 합성법이라고 그래요. 용어정이고 특별한 거 없어요. 분석은 디지털된 인간 음성을 보다 압축된 자료 형식으로 변환하는 걸 가지고 분석이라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금방 했죠. 청각적 장치 뭘 했어요? 시각적 장치 했는데 요 청각적 장치도 했지만 그럼 어떤 것이 전달 확률이 높은 전원의 방법이냐 하면 사용 어휘요. 어휘수가 적을수록 좋아요. 요것도 이런 거보다는 윤리라고 이렇게 해서 이래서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좋다. 여기 뭐가 없어요. 요놈이 없으니까 여기에 더 좋다. 이런 뜻이고요. 뭐 전원은 문명, 문장이 가급적 독립된 음절보다 유리하고 전원 음성학적 국면은 음성 출력이 높은 선택이라는데 중요한 것은 얘만 얘기하면 되겠다. 그 다음에 시각장치, 청각장치의 반대 성질이다. 그 다음에 촉각이에요. 이제 드디어 촉각입니다. 촉각은 뭐냐? 찌르는 거야. 우리 통각은 엄청 큰 거로 하는 거, 촉각은 바늘 같은 거. 이 촉각인데 촉각은 바로 뭐냐? 피부 감각에 우리는 영향을 주는 거고요. 주로 피부 감각에 의존하죠. 촉각적 표시장치를 이용하여 정보를 전송하는데 별로 사용하지 않아요. 주로 뭐다? 일상생활에 자신 생각 더 많은 뭐 피부 감각에 의존하는 걸 촉각이라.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여성들이 손으로 꼬잡으면 안 돼. 바늘 같은 그런 따끔함이 촉각이죠. 뭐 여기는 다른 말은 특별한 건데. 근데 이 촉각은요, 쓰이는 데가 있어요. 현재 용주는 주로 뭐예요? 바로 맹인용 점자라든지 형상 암호화된 조정장치라든지 이런 걸 쓰고요. 만져서 상황 혼란이 발생하지 않도록 용도에 따라서 다회전용, 여러 가지 회전을 할 수 있는 거, 단회전용, 이산 멈춤용 위치 이런 세 분류로 분류도 하고요. 특히 이 촉각은 조정장치 형상 외에도 표면의 촉감을 이용, 촉감을 이용 다르게 만들기도 하는데 현재 쓰이는 방법 중에서 매끄러운 면, 새로운 도톨도톨한 면 등으로 정확하게 구분 이래 했는데 결론은 뭐냐 그러면 아직까지 그 촉각은 피부 감각을 이용하고요. 바로 맹인용 점자가 대표적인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